마음을 연단하시는 여호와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도 뭐 되죠. 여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은은 도가니가, 도가니는 은을 단련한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성경에서 우리 잘 아는 대로 금도 은도 믿음으로 상징하지요.
아멘.
믿음으로 상징하는데 여러분, 은 같은 믿음은 조그마한 도가니 알잖아요. 도가니탕 요런 그릇, 여기에 단련받는 사람은 은 같은 믿음 있는 사람들이야. 자, 두 번째로는 그러면 풀무는 금을 연단한다 이렇게 말해요. 풀무는 용광로입니다. 용광로가 우리가 포철에 가면은 그 온도가 엄청나요. 용광로 윗부분에는 육천 도고 아랫부분은 약 한 팔천 도라 이렇게 말해요. 거기서 쇠를 녹이는 겁니다. 이런 용광로에서 연단을 받는데, 자, 여호와 하나님은 마음을 연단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은처럼 그 뭐야 금처럼 도가니에도 연단하시기도 하고 풀무에서도 연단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또 신약, 그 저 구약에 보면은 신명기 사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풀무 애굽에서 인도해내사 거기서 단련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애굽에서 단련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이 연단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제가 오늘 이런 거를 하면서, 자, 그러면 도가니는 어디고 풀무는 어디냐? 다 교회로 봐야 됩니다. 교회가 그 도가니가 되고 또 풀무가 됩니다. 용광로가 됩니다. 왜 그러냐? 교회에 와야만이 성령의 불을 떼가지고 그 사람을 녹이지.
아멘.
그래서 우리 이제 세상을, 에, 교회를 있잖아요. 그죠? 세상에 고물 같은 사람들을 교회로 다 불러놨어. 고물 같은 사람들을 교회로 다 불러놔가지고 전부 다 찌그러지고 깨지고 상처받고, 어, 그렇게 막 내가 나는 나야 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다 와요.
고쳐야 돼. 주여.
이런 사람들 교회에 불러 모아가지고 이거 하나님이 새로 재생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중생이라 그러죠. 성경에는 중생이라 그러는데 용광, 우리 고물상에서는 고물 끌어 모아가지고 재생을 하는 거예요.
아멘.
재생을 하는 건데, 자, 그렇다면 우리도 고물 장사가 되는 겁니다.
아멘.
전부 다 이제 고물상 하나씩 차려가지고 얘 지금 다 고물상이야. 이, 이 순복음 그 오늘 행복한 교회가 고물상이야.
아멘.
이 고물상에 많은 고물을 불러 모아가지고 거기서 또 선별하는 하는 겁니다.
고쳐야 돼.
완전 폐기물이 있어. 완전 폐기물을 못 써. 못 쓰는데 폐기물이 되지 마시고 다시, 아, 이거는 녹이면은 새 그릇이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이런 고물이 좀 등수위에 차는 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런 고물들을 교회에 와주고 하는데, 자, 그래서 오늘 내가 제목을 이렇게 작은 제목으로 교회는 고물상이다. 자, 그러면 고물상을 끌어모으자. 두 번째로는 고물상을 두 번 끌어모으자. 세 번째로는 용광로 속에 들어가라. 네 번째로는 새로운 제품으로 좀 만들어져라.
탄생하라.
이런 식으로 내가 짧게 좀 그, 아, 그 급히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회는 고물상인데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죠. 전도하러 가면은 교회 사람들이 왜 그렇게 악한 사람이 많느냐. 이거 실질적으로 이거 세상 사람들 하는 말입니다. 나 교회 장로한테 사기당했어. 어떤 사람들은 목회자도 사기당했던 사람도 있더라고.
예.
왜 그러냐? 교회가 전부 다 그런 사람들만 모여있는 곳이라. 강도, 세상에 아주 흉악한 강도하다가 교도소 가지고 은혜 받고 와가지고 목회자도 있더라니까. 이거 우리가 그, 그 부정하면 안 되고 우리 이거 긍정으로 봐야 됩니다.
예.
그분이 정말 인격적으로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목회자 된 거예요.
아멘.
근데 이 습성을 못 버려가지고 가끔가다 이게 속에서 납작이 또아리 들고 있던 뱀이 대가리 들고 싹 올라와. 올라오면 그만 옛날에 하던 그 옛날에 그 누구지요? 도둑질 하던 사람이 또 도둑질 하다 다시 똑같잖아.
걔도 조세요.
예. 조세형.
우리 그 이, 이, 설명하면 얘기하면 안 되지.
조세형이. 수비.
이런 일이 있다니까.
조씨.
이런 일이 있고.
조땡땡이.
강도질 하다 그, 저, 그, 아주 막 흉악한 강도를 하다 하다가 와가지고 집사가 마음에 안 들면 발로 쏘 차본다니까. 이거 나 실제로 봤어요. 집에 차보이 타이어 밑에 가지고 콱 쳐봐 끼부더라고. 실제 이런 거 봤어요. 이게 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몰려오는 곳이라 세상 사람들한테 이렇게 지탄을 받는 겁니다.
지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지탄할 때 우리가 이거 인정해야 돼요. 교회가 왜 그렇게 악한 사람이 많느냐? 교회가 이런 사람들이 몰려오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가 이렇게 시끄럽고 소, 소란이 많은 겁니다.
주여.
우리 이거 인정해야 돼. 우리 지금 다니면서 우리끼리도 그거 보잖아요. 우리끼리도 그런 거 실제로 보는, 보는 겁니다. 자, 이런 실패자들이 세상에서 지대로 지잘 남아서 돈 벌이고 잘 나가는 사람들이 찌그러져 가지고 못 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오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자, 이런 교회 안에서 우리가 고물을 모아야 돼요.
아멘.
고물을 모아야만이 부자가 되잖아요.
아멘.
교회에도 이렇게 자꾸 고물 같은 사람들 많이 모아놔야만이 하나님 앞에 부자가 되는 거예요.
주여.
예.
이런 고물이 되는데 이 자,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마음이 컬컬하고 답답해야 하나님 나는 속이 상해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엎드려가지고 부르짖지.
아멘.
이런 사람이 상한 심령들이 교회로 불러 모아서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아멘.
세상에서 잘 나가고 돈 버리고 신나게 잘 나가는 사람들 교회라고 하면 바빠가 못 와요. 못 오는데 그걸 하다가 실패하고 찌그러지고 얻어터지고 상해야만이 교회 오늘 교회 오면 다시 회복이 된다. 그 회복은 물질의 회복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회복이잖아요.
영.
예.
이런 사람들 자꾸 끌어들여 모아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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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지잘 남아서 사두고 하다가 그 세상에 지가 제일 높은 줄 알고 뭔 말하면은 돈 비교해보니 내보다 적은 게 함부로 무시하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찌그러지면은 교회에 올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상한 그릇들, 상한 주전자, 찌그러진 냄비 많이 교회로 끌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주여.
이거 교회 끌고 와야 돼.
아멘.
교회 끌고 와가지고 그냥 놔두면 안 되고 또 선별을 해야 돼.
아멘.
아, 요거는 점검이 될 만한 거, 요거는 좀 알면 조금 고가, 돈 고가 이렇게 나누어야만이 같이 한 대 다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요.
아멘.
네.
그래서 교회 불러가지고 자기 특성에 맞게 자기 직분을 맡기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또 교회가 되는 건데, 자, 이제 세 번째로는 이렇게 찌그러진 것들이 오면은 용광로를 통과해야 돼요. 용광로 통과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 모습 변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찌그러진 모습 그대로 나면은 찌그러진 건 있잖아요. 원래 새 것 때는 조심, 어디 가지고 조심스러워가지고 잘 안 붙이려고 조심을 해. 근데 이미 한번 찌그러지고 두 번 찌그러지면 이미 베리 목하고 막 이리 갖다 들이붓고 저리 갖다 들이붓고 막 들이박는다니까. 막 들이박으면 점점 더 찌그러지지. 그 고무상에 가면 그거, 그거 조심 안 해. 막 집어 던져요. 그럼 점점 더 찌그러지는 거야. 이 찌그러진 걸 갖다 용광로에다가 집어넣어야 돼요. 용광로에 집어넣어야만이 그 모습이 사라져버려야 돼.
아멘.
찌그러진 모습도 세상에 잘 나가던 모습도 사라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이요, 찌그러진 모습 그대로 가지 말고 싹 용광로 속에 돼가지고 사라져버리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우리 잘 아는 대로 다니엘서에 보면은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갖다 용광로에 집어넣잖아요. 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느부갓네살이가 이 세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느냐. 보니까 머리가 너무 좋아. 그리고 애들이 너무 정직해. 요거 내 인재 만들고 싶어가지고 내 먹는 거 가장 좋은 거 다 갖다 줘라. 똑같은 거 갖다 준 거예요. 대접한 거예요. 대접해가지고 했는데 거기에 또 모사꾼들이 저거 나중에 키워놓으면 우리보다 더 위에 올라가겠다 싶으니까 저거 때려잡으려고 모사를 꾸민 거예요. 왕이여, 당신이 지금 얼마나 대단합니까? 당신이 왕인데 당신의 신상 하나 세웁시다. 어, 이게 누가 사니까 기분이 좋아. 지 높여준다는데 괜시리 세상에 가서 시 잡고 죽여 세우니까 기분이 좋아. 오케이. 도장 찍었어. 그리고 몇월 며칠 날 금 신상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낙성식 하는 날 나팔을 불고 그러니까 뭐 신나게 할 때 모든 사람이 한 시간을 정해가지고 뭐야 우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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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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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월 육일 날 나팔 소리 나면은 모두가 묵념하듯이 나팔을 보고 사명을 볼 때 거기에 신상을 보고 모두가 절하게 합시다. 오, 좋아서 이게 느부갓네살이 자기 축해주기 기분 좋아. 오케이. 도장을 가져가지고 꽉 찍었어. 찍어가지고 이 도장 찍으면 법입니다. 그렇게 해놨는데 그래놓고 이놈들은 느부갓네살은 아무도 몰라.
음,
모르고 그 사, 모사꾼들을 다 당했어. 근데 느부갓네살 그 저 저 요 모사꾼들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저놈들이 이번에는 걸리겠지.
음,
덫을 안 하시니까 덫이 걸리길, 걸리길 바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알고 절 안 합니다.
이게 지조잖아요. 신앙의 지조입니다. 이, 이 사람들은 뻔히 사드락 메삭 누구 아벳느고는 알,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절 안 해. 절 안 해. 그러면 그렇지. 왕이여, 당신이 얼마나 아끼고 그 좋은 거 다 주고 말이야. 좋은 집 주고 좋은 차 주고 좋은 거 다 처먹이 나네. 저놈 새끼들 절할까요? 저놈들 절 안 하지. 저 어떡할까요? 저거 죽이라고 도장 찍어놨어. 그게는 느부갓네살이가 살금해가지고 얘들아, 너 왜 그러냐? 내 말 한 번만 들고 한 번만 절하면 안 되겠느냐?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아꼈느냐? 협상하잖아요. 얼마나 아꼈고 너희들이 짐짓, 거기서 보면 짐짓 그리 하였느냐? 많이 알고 있어. 근데 이거 모사꾼들에다 당했는 것까지도 알고 있어. 근데 지가 도장 찍어놨기 때문에 할 수 없어. 한 번만 절해라. 너 한 번 절한다고 뭐 한 번만 절하고 나면 내, 너희들이 제일 높은 자리에 앉아줄 건데 절해라 했긴 해. 왕이여, 택도 없는 소리 하지도 마시오. 내가 절 안 합니다. 너 절 안 하면 내 지금 이 권위를 누가 이기겠느냐? 아무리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이라도 저 용광로 속에 집어넣으려고 하면 그거 못 건져낸다. 아니요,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시오. 하나님이 거기 들어가도록 당신이 그걸 집어넣더라도 하나님 건져 주실 것입니다.
네.
혹여라도 하나님이 안 건져주더라도 나 그거 들어갑니다. 고만 누구가 야, 열이 확 받아버려서 얼마나 자기를 아끼고 챙겨준다고 살려주고 싶어가지고 그 말을 협상을 하는데 거부를 해보기네. 고만 집어넣어라. 이랬다. 칠 배나 더 뜨겁게 하지 집어넣어라. 이렇게 합니다. 이 집어넣으러 갔더니 군사가 죽잖아요. 군사가 죽는데 멱상 집어넣어서 집어넣고는 집어넣는 그 광경 보게 가슴이 아프잖아요. 아마 느부갓네살 안 보고 돌아서 있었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뭐 반응이 이상이 뭐, 뭐, 소, 뭐 우고 난리가 났어. 보니까 너키는 세 사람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들 같은 사람하고 네 사람에서 춤을 추네. 그래가지고 건져냈잖아요. 건져내고 난 뒤에 그것들 다 죽습니다. 용광로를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아멘.
용광로를 통과하고 나면은 내 위치가 높아집니다.
아멘.
그리고 새로운 형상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아멘.
새로운 형상, 용광로 속에 들어가지고 완전히 내 모습이 사라져버리면 새로운 금형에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금형에다 넣어가지고 금형 얘기도 했는데 그 금형의 주물을 갖다 들어보면은 예수님 닮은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아멘.
예수님의 닮은 모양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닮은 처럼 그대로 행동하는 거, 그렇게 살아가야만 되는 겁니다.
아멘.
이런 분들이 다 돼가지고 세상하고 타협하지 마시고 하나님 보실 때 세상에 찌그러지고 고물된 우리 모습을 버리고 여기 와서 고물상에 와가지고 성령의 불로 지져가지고 황무가 사라지고 예수님의 모습으로 거듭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